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상호관세 유예 구십 일이 나왔지만 요 중국에 대한 관세 폭탄을 던지면서 미국 국채 투매가 나왔습니다. 국채 투매. 그러면서 금, 국채 금리 상승으로 이어지자 경기 침체 위기가 다시 고개를 들면서 미국 증시는 하루 만에 요렇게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증시 어떻습니까? 잘 버텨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세계 철강 리더들과 만나서 바로 요 저탄소 공정 개발을 위한 협업을 확대하고자 제안하면서 인도, 중국 제철소와 합작 사업 협력 강화 방안을 협의한 포스코 그룹, 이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다. 이 포스코홀딩스 다음 주 주가의 움직임은 어떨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들 그리고 어떤 테마, 이 어떤 테마들을 주목을 해야 되는지 제 영상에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바로 요 금맥 종목 준비해놨으니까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돈 많이 벌어가실 겁니다. 자, 미국 대통령의 관세 이슈를 만들었지만 보복하지 않는 나라에 대한 구십 일 상호 관세 유예가 나오면서 다시 세계 증시는 일제히 상승, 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나스닥은요 십이 퍼센트라는 상승이 나오면서 큰 이슈몰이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유예를 한 거다라는 겁니다. 아직 끝난 건 아니죠. 미국 대통령의 의지는 확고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윤 전 대통령 탄핵 이후 자, 한덕수 총리 있죠. 이 한덕수 총리와 첫 통화를 하면서 나온 이슈가 바로 뭐였습니까? 바로 요거였습니다. 알래스카. 이 알래스카 프로젝트 참여에 대해서 나왔어요. 근데 저는요, 요렇게 생각을 해요. 관세에 대한 이슈가 미 전역에서 올라오면서 시위가 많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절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 알래스카 요 엘엔지 프로젝트 있죠. 요것도 무조건 밀어붙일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진행. 사실 이거는요, 돈 내라는 압박으로 봐도 무방한데 결국 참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참여할 수밖에 없다. 그래야 관세 이슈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이슈를 만들 수 있다. 저는 요거 알래스카 있죠. 요거 이슈를 좀 크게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예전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거 대왕고래 프로젝트. 이 대왕고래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이슈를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것이죠. 어, 포스코홀딩스 보겠습니다. 어, 뉴스 뭐 이슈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저는요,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대시세가 나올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일봉 차트를 좀 볼게요. 포스코홀딩스. 어, 일봉 차트를 딱 보면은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왔어요. 역배열인 상태에서. 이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왔는데 어떻습니까? 이백사십일 선 맞고 떨어진 상태예요. 떨어졌다. 이러면서 다시 한번 바닥으로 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닥으로. 근데 저는요, 이거 더 떨어져도 괜찮다라고 봐요. 왜냐? 밑에서 잡을 수 있는 구간에 오기 때문에. 밑에서 잡을 수 있는 구간. 저는 지금 때 제가 요 금맥 차트인데 항상 이런 좀 대, 대기업 종목들, 그러니까 좀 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자, 어떻습니까? 여기서 잡으면 돼요. 무조건. 왜냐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냐면 거의 이런 식으로 움직이거든요. 이러다가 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도 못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다가 지금 한번 부딪혔는데 여기서 딱 부딪히고 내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다시 내려와서 여기서 잡으면 된다라고 봐요. 근데 근데 지금 딱 보면은 일단 추세 전환을 하려고 준비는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점을 끌어올린다라고 하잖아요. 저점을 끌어올린다. 그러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있죠. 이십오만 오천 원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이 이십이만 오천 원에서 방향을 정할 거예요. 방향을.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에 대한 방향이 지금 여기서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떨어지면 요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안 떨어지고 내려오면 thank you예요. 내려오면 thank you다. 근데 안 내려오면 여기서 올라가면서 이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 더 벌어지거든요. 여기서 치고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다. 그러니까 이평선들이 아예 모이든가 아예 이렇게 커지든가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돼요. 그러면 이 모일 때 가는 거, 그리고 올라갈 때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만 좀 크게 갈 수 있어요. 크게. 그렇기 때문에 벌어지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제가 볼 땐 더 thank you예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러면 여기 찍고 올라, 여기 찍고 뭐 내려오는 게 아니라 다시 여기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금맥 차트에서 보면. 그러니까 보면 지금 시세가 나오질 않았어요. 얘 같은 경우는. 왜냐면 여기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빵빵빵 올라가야 되거든요. 빵빵빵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갔기 때문에 얘는 여기서 추세 전환이 다시 한번 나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맞고 떨어졌다. 맞고 떨어질 만한 건 없어요. 근데 여기서 맞고 떨어질 만한 건 없지만 여기 있죠. 요 선 중요하게 보여야 되는데 여기서 맞고 떨어졌다. 그러면 어떻게 가냐? 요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전 저점 있죠. 여기 저기 여기 여기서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요렇게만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요 금맥 차트에서는 요 어떤 종목들이 아니구나. 큰 종목들 있죠. 대형주들. 우리가 대형주, 대형주 얘기하잖아요. 대형주들은 여기 오면 무조건 매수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찍고 다시 올라가고 찍고 다시 올라가고 이 반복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얘 좀 오래 찍었다 그러면 크게 올라가는 거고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금맥 차트에서 딱 보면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대형주들의 매수 타이밍. 아, 이거 정말 많이 떨어졌는데 라고 해도 무조건 바닥에서 올라가는 요 타이밍 무조건 나와요. 요거 요렇게 무조건 나옵니다. 그리고 모두 나오냐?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도 나와요. 이평선 보면 딱 나오잖아요. 어, 여기 매도 타이밍이네? 매도 타이밍이네? 이런 거 나오잖아요. 여기도 못 올라가니까 매도 타이밍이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평선 보고 요거만 보면 돼요. 금맥 차트. 바닥에서 어디서, 여기가 지금 바닥이니까 어디서 사야겠구나. 요거만 딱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십오만 오천오백, 이십오만 오천 원이다. 지금 구간에서 뭐를 정할 거냐? 방향을 정할 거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왔다. 요렇게만 딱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포스코홀딩스 핵심 자료를 좀 따로 준비해놨는데, 자, 보세요. 자, 포스코홀딩스 여기에 보면 우리가 차트 분석이다라고 하는 거 있어요. 제가 일봉상 차트 분석을 좀 들어갔어요. 여기서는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일단 우리가 기준봉을 잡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일봉상에서는 바닥에서 잡는 방법은 제가 다 알려드렸어요. 바닥에서 여기 찍으면 매수, 매수다. 요거 알려드렸어요. 그 다음에 일봉상에서는 기준봉을 항상 잡아야 돼요. 어, 이 기준으로 해서 어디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것까지 다 나오거든요. 여기 제가 다 표시해놨으니까 요거만 딱 보시면 돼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세력들은 들어가 있어요. 이 종목도 들어가 있는데 뭐 아무리 대형주라고 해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 고급 정보다. 자, 고급 정보가 뭐냐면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그러니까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뉴스들, 그러니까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을 고급 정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왜 요거 말씀을 드리냐면, 자, 요거 있잖아요. 요선. 요거 뚫을 때 나올 게 요거거든요. 뚫을 때 나올 게. 이게 만약에 올라갔어. 올라가면서 요게 딱 뚫잖아요. 요거 딱 뚫을 때 나오는 게 이거예요. 요거. 그 전고점이죠. 그러니까 전고점. 여기가 여기거든요. 이거 딱 뚫을 때 나오는 게 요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해야 되냐면, 어 이거 대시세가 나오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지금 나올 지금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이따 나올 수도 있어요. 대신에 얘가 여기 갔을 때 이걸 딱 보시면 돼요. 딱. 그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요거 갖고 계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리고 안 나왔는데 올라왔다. 요거 안 나왔어요. 뉴스 안 나왔는데 올라갔다. 그러면 이것처럼 이것처럼 똑같이 매도 타이밍 잡아야 돼요. 왜냐면 아직 안 나왔으니까. 안 나왔으니까 매도 타이밍 잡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대시세를 잡아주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요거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제가 여기다가 다 올려놨어요. 차트 설정 방법. 아까 말씀드렸죠. 대형주들은 어디서 잡아야 된다? 요 라인, 요 선 있죠. 요 선 터치. 밑으로 내려갔다. 매수. 여기 선 터치, 매수. 무조건 이거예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매도 타이밍은 이평선만 봐라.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만 딱 보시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매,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솔직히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안전하고 꾸준하게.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입니다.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릴게요. 여기 제 연락처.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예요. 이쪽으로 한글로 포스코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 영어로 포스코 이렇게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보시 이렇게 주, 보내주시던가 아니면 링크 이렇게 두 개. 요 둘 중에 하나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 있잖아요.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링크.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계세요. 바쁘신 분들. 바쁘신 분들은 제가 요 핵심 자료 올려놨는데 올려놨어요. 근데 요것도 잘 안 보시더라고요. 요것도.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채널에다가. 실시간으로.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 정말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 일도. 자, 그리고 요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요게 뭐냐면 어차피 포스코홀딩스는 오래 갖고 가도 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요걸 갖고 가시고요. 이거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 자, 다음 주 급등 나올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고요. 요거 하나는 뭐냐면 요것도 달라요. 요거는 종가로 우리가 우리가 종가로 매수세가 올라오는 애들 있어요. 매수세가 올라오는 애들. 요런 매수세가 올라오는 애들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요런 거는 뭐냐? 종가 베팅을 하는 종목들이다. 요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포스코 영어로 상관없고요. 링크, 자, 링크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나눔 채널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어, 조선주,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일 기 때, 자, 현재 일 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이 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어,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케이씨에스, 요 케이씨에스고 요게 하이젠 알앤엠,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자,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고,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하십니다, 원한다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